강아지 천국. 강아지와 함께 행복했다면 강아지 천국이 있음을 다시 만날 수 있음을 알 거예요. 강아지가 천국으로 갈 때에는 날개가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강아지는 달리기를 아주 좋아하거든요. 강아지 앞에는 신나게 달릴 수 있는 넓디 넓은 들판이 펼쳐져 있어요. 강아지 천국에 도착한 강아지는 행복하게 뛰어다니며 신나게 놀아요. 강아지 천국에는 넓은 호수가 있어요. 호수에는 꽥꽥거리며 날개를 퍼덕이는 거위들이 살고 있고요. 강아지들은 이런 모습을 아주 좋아해요. 강아지들은 호수를 따라 달리면서 멍멍, 컹컹 신나게 짖어요. 천국을 지키는 할아버지는 나무 뒤에서 이 모습을 빙그레 미소 지으며 바라본답니다. 강아지 천국에는 날개 달린 아이 천사도 살고 있어요. 강아지들은 아이들을 참 좋아해요. 그래서 강아지 천국에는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아이 천사들이 아주 많아요. 자전거를 타는 아이 천사, 썰매를 타는 아이 천사, 구름 사이로 연을 날리는 아이 천사. 강아지를 사랑하는 아이 천사들과 강아지들은 함께 뛰어놀아요. 아참! 강아지 천국에는 강아지가 좋아하는 과자도 정말 많아요. 여기도 저기도 온통 강아지 과자예요. 강아지 천국의 할아버지는 강아지 과자도 아주 재밌는 모양으로 만들어요. 고양이 모양 과자, 다람쥐 모양 과자, 아이스크림 모양 과자, 햄버거 모양 과자도 있어요. 천사들은 늘 과자를 가지고 다녀요. 천사들이 앉아 라고 말하면 강아지들은 얼른 얌전하게 앉지요. 강아지 천국의 강아지들은 말을 아주 잘 듣는답니다. 강아지 천국의 할아버지는 구름을 뒤집어서 구름 침대를 만들어요. 그 침대는 아주 푹신푹신해요. 하루 종일 컹컹 짖고 뛰어놀아 피곤해지면 강아지들은 구름 침대에서 바닥을 긁고 빙빙 돌면서 포근한 잠자리를 만들어요. 잠자리가 몸에 맞으면 몸을 동그랗게 말고 쿨쿨 꿈나라로 간답니다. 강아지 천국의 할아버지는 다정한 눈빛으로 강아지 한 마리 한 마리를 모두 지켜보아요. 그래서 이곳의 강아지들은 무서운 꿈을 꾸지 않는답니다.
강아지들은 땅에서 사람과 가족이 되어 살았고 천국에 있는 지금도 그들을 그리워해요. 그래서 강아지 천국은 그들과의 추억으로 가득하지요. 강아지들은 가끔 천사와 함께 땅으로 내려가요. 아무도 모르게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가 마당 여기저기를 킁킁 냄새 맡으며 돌아다녀요. 아이들을 따라 학교에도 가고 이웃집 고양이가 잘 있는지도 살피고 문 앞에 앉아 우체부 아저씨를 기다리기도 하지요. 가족들이 모두 잘 있으면 강아지들은 안심하고 천사와 함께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요. 그들이 사는 곳인 강아지 천국으로. 집이 없어서 떠돌던 강아지도 강아지 천국에는 집이 있어요. 강아지 천국의 집에는 마당도 있고 누워서 자기 좋은 푹신한 의자도 있어요. 천사가 밥을 먹을 때 강아지도 옆에 앉아서 함께 밥을 먹어요. 식탁에는 강아지 이름이 적힌 특별한 밥그릇도 있지요. 강아지들은 하루 종일 사랑과 칭찬을 받으며 지낸답니다. 강아지들은 천국에서 살고 싶을 때까지 살 수 있어요. 영원히 살 수도 있고요. 강아지들은 사랑하는 가족이 올 때까지 언제까지나 기다린답니다. 천국의 문 앞에서. 강아지들은 천사가 된 가족과 영원히 함께할 거예요.